정말 어쩌면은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다 알겠네.
아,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는데 뭐 대접할 것도 없고.
아니요, 아니요.
아이고.
아니, 우리 오히려 우리가 미안하네.
그냥 여기 계신 줄 알았으면은 뭐라도 사가지고 오는 건데 그냥.
여기 뭐 가게
여기 올 계획은
없어. 가게는 시내 나가야 해요.
그러니까 여기 올 계획도 없었는데 내가 쪽무관에 한번 가보고 싶다고.
가보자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그게
여기 쪽무관이 어떻게 변했나. 우리 동생도 그러고 나도 그러고. 그리고 아니, 우리는 진짜 엄마가 그러니까 애들 많고 귀찮으니까 보낸 거야, 여기를.
호박. 어? 보라고? 어, 그대 수다
겨울방학 여름방학이면 여기를 보낸 거야, 외갓집을.
응.
거기서.
그러니까 친가가 없으니까 어머니도 외가밖에 없었다. 친가는 저기 가정이 거기 있는데 멀지, 멀어.
아이고, 진짜는 없잖아. 응, 진짜는 없었잖아.
없으니까.
응.
그러니까 또 여기 보면 셋째 이모네 뭐 재화 저기 뭐 점순이랑 다
아유, 공기 좋고 좋네.
여기 이렇게 길 생기는 여가 수영장 있잖아.
있고.
여기가. 수영장 있어. 그냥 여름철 방학 되면 그냥 말도 못 지금 오늘 또 주말이라.